자, 안녕하십니까. 야생티비입니다. 자, 이거 작년에 제가 그 십일월, 시월 달에 그 월동하려고 그 순치기에서 집어넣었던, 완전히 앙상하게 키웠던 그 란타나입니다. 지금 땅에 심었는데 이렇게 많이 번성을 했어요. 그래서 한번 지난번에 제가 한 이십일 년에 한번 잘라줬는데, 그때 이제 여기 이렇게 잘라줬죠. 여기 잘라줘서 여기 꽃이 나오고 또 여기 순이 나오죠. 이렇게. 여기도 보면은 여기를 잘랐잖아요. 이 부분을 잘라서 꽃대가 여기 나오고 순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한번 더 잘라줄 거예요. 지금 금방 꽃이 나오겠지만 다음을 위해서 한번 또 자릅니다. 그러면 전체적인 수형을 봐서 이렇게 봐서 여기랑 맞춰서 잘라주는 거죠. 자, 여기를 자르겠습니다. 여기를 자르면 바로 여기서 나오거나 여기서 나오겠죠. 이렇게 여기 나왔죠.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두고 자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좀 잘라주고 수형을 맞춰서 이렇게 잘라주고, 이 뒤쪽도 좀 잘라주고, 여기도 보면 너무 많이 나왔잖아요. 지금. 지금 지난번에, 아, 요건 안 잘랐네. 요거, 요거 안 잘라줬기 때문에 요거 안 잘랐죠. 그럼 여기 자를게요. 여기. 여기를 잘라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도 나왔지만은 여기 나오죠. 또 그 밑에 여기도 나왔잖아요. 요, 요 부분도 나왔죠. 여기 보시면 요 부분도 또 나왔잖아요. 여기. 여기, 여기. 아, 이게. 그래서 잠깐만요. 이게 나와서 또 여기가 나왔잖아요. 이게 나왔죠. 이게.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수형을 봐서 다듬어 주는 거예요. 그러면 가지가 또 엄청 나오죠. 그러니까 지금 당장 꽃이 좀 없더라도 여기도 이게 삐쭉 나왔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도 나오고 여기 가지고 나오고 여기 또 나왔죠. 이거. 이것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지 않습니까? 이걸 잘라줘야 된다고. 과감히 잘라줘요. 그럼 이게 자라고 이게 자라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꽃이 있어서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있을 때 이게 삐쭉 삐져나왔으면 여기 좀 잘라줘요. 그러면 여기도 있고 여기 꽃도 있고 이렇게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자르는 거예요. 여기도 좀 잘라주시고, 너무 많잖아요. 지난번에 잘랐었네요. 이제 이게, 어, 장마 기간이지만 장마가 끝나고 나면 이제 엄청 번성을 할 거예요. 여기 너무 많잖아요. 얘만 이렇게 삐쭉 나왔죠. 그럼 얘도 비슷하게 수형을 맞추려면 가지고 하나 잘라버려요. 이거 하나 죽는다고 뭐 큰 문제가 있습니까? 아, 큰 문제 없다니까요. 밑에 부분도 이렇게 잘라주고 수형을 맞춰서 이렇게 잘라주고, 그러면 여기도 좀 잘라주고 이렇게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이렇게 둥그렇게 여덟 번씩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이렇게. 제가 장, 그때 작년에 할 때 그랬을 거예요. 앙상하게 잘랐지만은 그게 오히려 나중에는 더 튼튼하다고. 굉장히 튼튼하게 나오잖아요. 새순이 많이 나오고. 그때 당시에 잔가지를 안 쳐주고 순자리를 안 하고 놔뒀으면 아마 굉장히 약하게 나왔을 거예요.
굉장히 약하게 나왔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그때 여기를 잘라버렸잖아요. 이거 자르니까 여기 막 나오잖아요. 이것도 나오고 이것도 나오고, 그죠? 막 치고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밑에도 좀 잘라주시고, 지금 이제 어쩔 수 없이 땅에 심었지만은 이렇게 수형을 이렇게 만드시는 거예요. 내 나름대로. 그럼 여기 봤을 때 이렇게 해서 여기 너무 많이 나왔다. 그러면 아까운 게 아니에요. 이렇게 좀 잘라주세요. 이거만큼 또 다 치고 나옵니다. 이렇게 다 잘랐잖아요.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멀리 찍어볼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이렇게 잘라준 거죠. 세워서 볼까요? 그럼 잠깐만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둥그렇게 되고, 여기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모양이 되지. 여기가 부족하잖아요, 여기가. 그럼 여기는 이게 치고 나오겠죠. 얘도 치고 나오고 이거 치고 나오고. 이렇게 한번 어, 장마 전에 한번 마무리 져서 전체로 수형을 만들고 나면 장마 끝나고 나서는 추울 때 십일월 때까지 주야장창 그냥 주구장창 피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 그때 꽃 주체 못해요. 엄청 나옵니다. 지금 이런 데도 보면 여기, 여기도, 여기도 나오고, 이런 데 다 나와요, 이런 데. 요, 여기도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 여기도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거 뭐 중내 만에 이렇게 염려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자를 땐 잘라서, 항상 제가 제 지론이 뭐예요? 이거 망고의 진리예요. 세 가지의 새순에서 꽃 피고 열매 맺는다. 그죠? 꽃 피고 열매 맺는 거예요. 그렇지만 안 나와. 늙은 가지는 절대 안 나옵니다. 이건 망고의 진리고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에요. 이 점 잊지 마시고, 란타나 애주중지 벌벌 떨지 마시고 확실하게 치세요. 그러면 이제 제대로 한번 농장에서 쳐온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이거는 이제 농장에서 잡아온 거예요. 그러면 이분들은 외목대를 키웠잖아요. 적어도 아까 외목대지만 이 사람들은 이제 하는 일이 그거예요. 그럼 보면, 보면 보세요. 여기 잘랐죠? 여기. 이 부분 잘랐잖아요, 여기. 여기 잘라서 이거 나왔지? 이런 데 보면 여기도 많이 잘랐어요. 여기도 잘랐죠, 이거. 이거, 이거 잘랐잖아요, 여기. 이거 잘랐잖아. 요거 나왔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보실래요? 여기도 잘랐죠. 까만 거. 여기도 잘랐잖아요. 여기도 잘랐어요. 그죠? 잘랐잖아. 그래서 이거 두 개가 나왔잖아요. 이런 식으로 수형을 이렇게 잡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둥그렇게 이렇게 맞춘 겁니다. 한번 보여드릴까? 이렇게. 이렇게. 이거 보시잖아요. 애주중지 하지 마세요. 자를 때는 과감하게 잘라서 수형을 확실하게 만드세요. 확실히. 이렇게. 아시겠죠? 란타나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기 다 꽃이잖아요. 꽃 다 맺혀. 다 꽃이 맺혀. 이제 나오기 시작입니다. 조금 늦어도 나중에는 꽃을 몇 배를 더 볼 수 있는 거예요. 지금은 당장 없지만은 나중에 몇 배를 더 볼 수 있는 게 바로 란타나의 순치기입니다. 순치기 이렇게 하시면 아깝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까우면 꽃 없습니다. 꽃 없어요.
자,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서로가 편안합니다. 서로 돕고 나도 돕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함께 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자, 감사합니다. 자, 마치겠습니다.